LG 벽걸이 에어컨 6평부터 9평까지 비교 분석합니다. 설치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알찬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 시원함이 가득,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21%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설치하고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LG전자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6평형의 실외기 포함, 킹공조 수도권 설치까지 완벽 지원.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 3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3위입니다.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 SQ06EJ1WES 시원한 바람, 쾌적한 공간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전국 무료 배송 및 기본 설치 포함 혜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쾌적한 29.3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6평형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고 인버터 방식으로 에너지 효율도 높여보세요. 수도권 설치 가능하며